네, 지금부터 리뷰할 제품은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350 V2 예힐입니다. 그 중에서도 non-reflective 제품이고요. 일단 뭐 박스는 다 아시는 이제 350 부스트라고 적힌 박스고요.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제 이지부스트 350 Made by Adidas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이지부스트 350 V2 예힐이라고 중간에 적힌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사이즈는 300이고요. US로는 12 사이즈입니다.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이게 사실 어떤 신발은 이렇게 다 감싸져 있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뭐 한 겹만 돼 있고 이게 포장하는 사람 마음이더라고요. 같은 신발을 사도 약간 좀 다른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생각보다 저는 검정색이 많이 섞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브라운 계열이 좀 눈에 띄네요. 일단 한번 신발을 꺼내놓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350 이렇게 놔둬야지. 먼저 일단 이 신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발매가 어떻게 됐냐면 2019년 12월 18일 수요일에 raffle 응모를 했어요. 추첨을 했단 말이죠. 아니, 추첨 응모를 했죠. 그리고 그 다음날 오전 11시에 결과가 발표가 됐고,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 12시 1분부터 아침 7시까지 당첨자들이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구매를 했죠. 그런데 아침 7시까지 당첨자들이 구매를 할 수 있었는데 그로부터 1시간 뒤인 8시에 아디다스 공식 홈페이지에 full restock이 됐습니다. 이거를 이제 resell해서, 그러니까 좀 판매를 해서 이제 이득을 거두려는 분들이 대거 이제 추첨 당첨으로부터 이제 당첨됐는데도 이제 불구하고 구매를 안 했던 탓이죠. 그래서 full restock이 돼서, 아니 이럴 거면 raffle은 왜 했냐. 그러니까 당첨자가 아닌 사람들도 살 수 있었거든요, 그 당시. 그래서 왜 raffle을 했냐는 그 원망 섞인 그런 글들이 폭주하게 됩니다.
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뭐 그 야광, 그러니까 불빛을 플래시를 비췄을 때 반사가 되지 않을 non reflective 제품인데, reflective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아디다스에서 골드 회원인가? 아무튼 그 일정 금액 이상 구매했던 회원들 대상으로 12월 19일 오후 2시에서 3시까지 reflective 버전이 발매가 됐고, 이거보다 리플 버전이 좀 더 비쌉니다. 그러니까 지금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지금 뭐 신발을 팔거나 지금 사거나 하는 그거를 지금 보지를 못해가지고. 근데 어쨌든 뭐 리플 제품보다는 좀 더 가치가 떨어진다고 하지만 그래도 실물이, 이게 지금 제가 카메라랑 실물이랑 비교하고 있는데 카메라가 좀 더 밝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제품 특징이 뒤에 이게 원래 Yeezy의 뒤에 그 아시죠? 뒤에 잡을 수 있는 게 있는 거, 손잡이가 없어요. 손잡이가 없어서 좀 아쉽고, 네, 안에는 이렇게 Yeezy라고 깔창이 되어 있고요. 사실 Yeezy의 제일 좋은 점은 이제 착화감이죠. 편해요. 편한데 이것도 반업을 꼭 하셔야 되는 게, 사이즈를 자기 본 운동화 사이즈보다 좀 크게 신으셔야 되는 게, 나중 되면 이제 발볼이 좀 압박이 옵니다. 발등도 약간 압박이 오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발볼이 넓은 편이라서 Yeezy가 사실 발볼 이쪽이 진짜 편하잖아요. 엄청 편한데 또 불구하고 나중 되면은 이제 조금 더 압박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무조건 Yeezy는 정 사이즈가 아니라 약간 자기 생각보다 좀 큰 사이즈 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이게, 이거 말로 표현이 안 되는데 약간 튀어요. 약간 튀고, 그리고 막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 붉은색이 되게 밝게 보였는데 지금 동영상에도 밝게 나오고, 근데 실물은 그렇게 밝은 편이 아니에요. 어둡고요. 이거는 글쎄요, 좀 튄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잘 모르겠네. 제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, 이걸 신고 사무실에 갈 수 있을까? 그러니까 이걸 신고 일반 직장을 다닐 수 있을까? 왜냐면 전 직장인이니까 생각을 해봤는데, 이 정도면은 불안불안해요. <laughs> 물론 이제 뭐 아무도 뭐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나름 눈치를 봅니다. 근데 왜냐하면 저는 사실 신발 사이즈가 300이잖아요. 그래서 일반 운동화를 못 신어요. 그래서 Yeezy나 조던 같이 좀 크게 나오는 애들을 신을 수 있거든요. 그거를 이제 제 주위 사람들도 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큰 문제는 없는데, 이거 약간 애매합니다. 제가 봤을 때 약간 애매한데 뭐 어쩌겠어요. 제가 발 사이즈가 커서 이런 거밖에 못 신는데.
일반 그냥 운동화 런닝화 이런 거는 안 나오잖아요. 그래서 제가 구두를 신거나 조던을 신고 다니거든요. 조던도 약간 좀 어두운 색깔 단색 계열로 하는데 뭐 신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렇게 자기 합리화를 한번 해봅니다. <laughs> 예, 뒤에는 <coughs> 형광색, 파란색, 살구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사실 제가 이 제품을 두 개가 당첨됐어요. 그래서 지금 하나가 더 있는데 일단 좀 근접해서 한번 찍으면, 근데 이게 예힐이 무슨 색깔을 의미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색상이 예힐이에요. 제품명도 예힐이고 잘 모르겠어요. 저는 가까이서 보면 이렇습니다. 이게 제가 봤을 때 동영상이 좀 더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, <laughs> 실물보다. <laughs> 어쨌든 실물이 일반적인 Yeezy 그 단색으로 나오는 것보다는 확실히 좀 더 세련된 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이쁜 것 같아요. 지금 보다 보니까 계속 보다 보니까 이쁘네요. 이거 계속 보다 보니까 이쁘고, 물론 이제 이런 걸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은 이 색깔뿐만 아니라 Yeezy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어쨌든 Yeezy가 좋습니다. 여기 하나가 있고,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여기 또 있어요. 이 제품인데, 그러니까 어쨌든 같은 제품인데 혹시나 reflective 제품이 왔을까봐 좀 설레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네요. 자, 두 개입니다. 차이가 혹시 느껴지시나요? 차이가 없네요. 확실히 둘 다 non ripple이 맞습니다. 이게 ripple이랑 non ripple이랑 이렇게 딱 보면은 차이가 난대요. 뭐 신발끈인가? 뭐 아무튼 실물에서 약간 차이가 난다는데 제 건 그런 게 없는 거 봐서는 그냥 non ripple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350 V2 예힐 non reflective 버전을 리뷰했고요. 사이즈는 300이고 이제 조던 1 사이즈보다 5mm 크거나 아니면 조던 1 사이즈와 동일시 가면 되고요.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런닝화는 막 285도 신는 아식스 거는 285 신고, 근데 이제 조던은 무조건 295에서 300을 신습니다. 그리고 이지 350도 300 사이즈 신습니다. 예, 사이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하고 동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